네, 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자, 먼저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어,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텔레그램에 양봉뉴스 들어오시면 어, 시장 실시간 이슈들 그리고 투자 전략들 많이 있습니다. 꼭 들어오셔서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종목 파헤치기 종목은 아이쓰리시스템입니다. 일단 군수용, 어, 우주항공용, 의료용, 뭐 보안 시스템, 기타 등등, 그리고 운전자 보조용 이런 센서 그리고 어, 제품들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업체이죠. 그래서 특징으로는 국내의 유일의 군수용 어, 적외선 영상 센서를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 우주 위성 분야 프로젝트에도 어, 굉장히 참여를 많이 하면서 어, 업계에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죠. 그래서 이 재료로는 어, 역시나 이 적외선 영상 센서, 특히 이 냉각형 부문에서 어, 글로벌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그런 어, 종목 기업이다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군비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전 세계 군비 지출이 역대 최대치이기 때문에 이 방산 쪽으로도 한번 어, 시장에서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적외선 영상 센서에 대한 어, 전방 수요 확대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전방 사업뿐만 아니라 이 납품을 하고 있죠. 엘아이지 넥스원, 한화 시스템 이런 어, 대장 기업들의 납품을 하고 있는데, 이 납품 업체의 수출 실적 증가율보다 아이쓰리시스템의 실적 증가율이 더 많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엘아이지 넥스원이라든지 납품업체에 납품을 하는 간접 수출과 또 아이쓰리시스템이 직접 수출을 하는 매출이 어, 합쳐지면서 이 실적이 극대화되고 있는 어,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품들 잠깐 살펴보시면 이런 적외선 어, 센서 부문에서 정말 업계에서 특출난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조금 더 살펴보시면 이 냉각형 어, 제품이 글로벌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어, 적외선 검출기, 어, 이런 냉각기를 부착하여 어, 내부 온도를 어, 극저온으로 떠, 떨어뜨려서 감지하는 어, 이런 감시용 어, 무기에 사용되는 제품들을 주로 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슈를 좀 더 살펴보시면 이 비냉각형 적외선 센서는 어, 초격차 어, 확보하기 위해서 비냉각형 팔 마이크로 피치 제품 생산 증설에 본격적으로 투자 중이다. 어, 이렇게 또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이 아이쓰리시스템은 어, 기존에도 이 글로벌 top tier 수준의 냉각형 적외선 영상 센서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어, 증설 발표까지 있으면서 향후 매출적으로 더 어, 부각을 받을 전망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적외선 영상 센서 기술은 어, 기술적 진입 장벽도 굉장히 높고 제품 개발에서 양산을 성공하는 데까지 가능성이 굉장히 어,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독보적인 위치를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는 어, 종목이다, 기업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해서 앞으로 어, 국방부에서 또 주요 정책 추진 계획을 발표했죠. 어, 했기 때문에 이 적외선 영상 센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고 또 수주 잔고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슈 하나 더 살펴보시면 방사청은 올해 무기 수출 이백억 달러를 목표로 어, 달성을 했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방산, 그리고 특히 이 아이쓰리시스템은 방산 또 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쪽으로도 엮여 있죠. 이 자율주행 차 기술에 이런 센서 기술들, 기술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테마가 크게는 두 가지, 이 방산 그리고 어, 자율주행, 이렇게 두 가지 재료를 갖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승할 재료가 굉장히 많고 또 사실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되고 있죠. 어, 중동뿐만 아니라 또 중국, 대만 이런 중동 긴장감 어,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렸듯이 중국의 대만 침공설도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세계적으로 이런 군비 증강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한국 어, 방산업체에는 또 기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또 뭐 유럽, 프랑스 쪽에서 이 한국, 미국을 배제하고 어, 유럽 업체의 어, 무기를 채용하자 이런 이슈가 나오고 있지만 또 어, K방산이 가성비라든지 기술적으로 전혀 밀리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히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잠깐 살펴보시면 역시 어, 이런 박스권 행보를 하다가 실적, 어, 수출 이런 부분으로 굉장히 주목을 받았죠. 그래서 이런 수출 이슈가 있었고 수출 성적이 계속해서 어, 호조가 호조로 나오면서 또 주목을 받았습니다. 일부 조정을 받았지만 이후 다시 실적 그리고 또 이슈였죠. 수은법 개정에 관해서 주목을 받으면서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는 이 해외 수출 부문에서 또 부각을 받으면서 굉장히 급등을 했는데 이후에 가격적인 조정을 받고 있죠. 여러 가지 뭐 어, 중동 리스크라든지 테마성 또 붙으면서 시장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후 어, 건강한 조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가격적인 조정을 받은 이후 다시 한번 반등을 시도 중인 종목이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진입하신다면은 어, 조금 더 박스권 상, 하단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관심 가지시고 지켜보시다가 어, 박스권 하단에서 공략하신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어, 박스권 상단 그리고 신고가 돌파 시도 어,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박스권 하단에서 어, 일 차적으로 박스권 상단을 노려보는 어, 공략 어, 해보시면은 어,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꾸준히 어, 관심 가져보셔야 될 종목이고 어, 유망한 종목이다. 어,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양봉 뉴스도 들어오시면 정말 어, 유용한 정보들 많습니다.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어, 내일 어, 휴일 어, 편안하게 보내시고 또 목요일 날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